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프랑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프랑스. 스루 패스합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카바니, 마르키뇨스, 공 가로채기, 티아구 시우바, 토마 메니에. 파리 생제르맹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 슈팅! 다시 갑니다. 슛! 골! 나빌 페키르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프랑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
슛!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루카 에르난데스. 연결이 안 되는군요. 베라티 길게 보냅니다. 왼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캉테. 뒷공간으로. 폴 포그바. 음바페.
오!
앙투안! 프랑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여기서 달아날 수 있을까요? 그리즈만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전방으로 길게. 프랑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바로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그리즈만 골라소!
아!
기가 막힌 플레이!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직접 마무리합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프랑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프랑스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캉테, 포그바, 음바페. 프랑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추가 득점 기회입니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진 않았어요.
음바페.
바란, 킴펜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나빌 페키르 가로채갑니다. 토마 메니에 한 번의 롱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페키르 수비가 붙었습니다. 흘러나온 볼. 베라티, 네이마르, 폴 포그바, 스루 패스 열렸어요. 슛! 골! 이제 3골 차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페키르 두 골을 기록합니다. 프랑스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킴펜베 앞으로 찔러줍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폴 포그바, 레안드로 파레데스, 카바니, 스루 패스, 좋은 슈팅! 골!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네이마르 수비 성공합니다. 카바니
아, 흘러나왔어요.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아레올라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레안드로 파레데스 어디로 보낼까요? 파리 생제르맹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프랑스 반칙을 당했습니다. 캉테 줄 곳을 찾습니다. 음바페 끊어냈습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공간으로 슈팅! 골키퍼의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아레올라 슈퍼 세이브입니다. 지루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음바페 찬스가 옵니다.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음바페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프랑스 3골 리드합니다. 슛! 골! 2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때립니다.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슈팅하는 일이 축구에서 좀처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수비 허점을 틈타 좋은 위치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공격을 잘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요했어요.
프랑스 세 골 앞섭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프랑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공 투입됩니다. 네이마르 기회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빠졌어요. 열렸어요. 자, 열렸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페키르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페키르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프랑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스루패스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잘 노렸습니다. 자, 때립니다. 끊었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프랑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디마리아 루즈볼인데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프리킥 기회.
킥이 좋은 선수죠. 직접 노려보나요?
마투이디 전방으로 길게 패스.
받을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음바페 여기서 제칩니다. 마투이디 끊어냅니다. 맨디 가로채갑니다. 스루 패스. 그리즈만 제쳤습니다. 자, 슛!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찔러줍니다. 프랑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골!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지루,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프랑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레올라 직접 처리합니다. 지루, 사라비아, 마르키뇨스. 좋은 찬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찬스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벗겨냅니다. 왔어요. 과연 열렸어요. 슛! 골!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지루, 해트트릭, 슛! 옵사이드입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프랑스 넉넉한 점수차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프랑스로서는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